10월 3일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장윤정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감동적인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글에는 김호중, 고마워요 라는 짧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문구와 함께 초콜릿 상자와 손수 쓴 손편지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초콜릿과 손편지는 단순한 선물을 넘어서 진정한 우정과 깊은 배려를 담고 있었습니다. 손편지에는 조금 달콤한 게 기분을 좋게 해줄 거라 생각해서 급히 초콜릿을 준비했어요. 먹고 힘내세요, 누나 라는 따뜻한 말이 적혀 있었고 그 한마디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게 했습니다. 김호중의 이 제스처는 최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윤정을 위한 진심 어린 위로이자 응원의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두 사람은 2011년에 처음 만나 이후로 특별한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당시 김호중은 장윤정의 오랜 팬이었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그녀를 만난 순간부터 그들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이후 서로의 활동을 응원하며 각자의 위치에서 성공을 축하했고 때로는 개인적인 어려움을 공유하며 힘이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장윤정은 과거 방송에서 어머니의 자궁경부암 투병 소식을 털어놓으며 깊은 아픔을 고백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김호중은 장윤정의 성실함과 어머니를 향한 깊은 사랑에 감동을 받았고 그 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김호중은 늘 장윤정을 진심으로 존경했고 그녀의 힘든 시기에 언제나 그녀의 곁을 지켜주려 노력했습니다. 최근 장윤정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녀의 콘서트 티켓 판매량이 예상보다 저조했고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립싱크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도 장윤정은 자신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고자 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김호중가 보낸 초콜릿과 손편지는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 선물은 단순한 초콜릿이 아니라 장윤정에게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녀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김호중의 따뜻한 관심과 배려는 장윤정뿐만 아니라 이를 지켜보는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졌고 그들이 서로에게 보내는 지지와 격려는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서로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감탄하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서로에게 힘이 되는 모습을 계속 응원할 것입니다. 장윤정과 김호중의 우정은 단순한 연예계 동료 관계를 넘어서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는 특별한 인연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특히 장윤정이 힘든 시기에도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도록 큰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김호중가 보여준 작은 초콜릿 선물과 따뜻한 손편지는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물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우정과 동료애를 담은 깊은 메시지였습니다. 장윤정의 소속사도 립싱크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공연 중 립싱크를 하지 않았으며 이번 무대는 더욱 나은 퍼포먼스를 위해 준비된 것이었음을 설명했습니다. 김호중과 장윤정을 공개적으로 응원한 행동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연예계 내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논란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두 사람의 우정이 얼마나 진실되고 아름다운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윤정은 그동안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겪었던 압박과 개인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팬들과 동료들의 응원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가족의 건강 문제로 인한 큰 고통을 겪었던 그녀는 그런 힘든 순간에도 늘 그녀 곁에서 힘이 되어준 김호중과 같은 동료 덕분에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김호중의 진심 어린 배려는 그녀에게 있어 그 무엇보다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김호중은 최근 KBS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며 자신의 다양한 음악적 역량을 펼쳐 보였습니다. 전통 트로트부터 현대적인 스타일의 곡까지 폭넓은 장르를 소화하는 그는 팬들에게 다시 한번 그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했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지한 퍼포먼스와 열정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그의 유머와 밝은 성격은 방송 내내 스튜디오를 활기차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은 다른 가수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선배와 후배들에게 존경심을 보였습니다. 후배들에게 다정하게 다가가는 그의 모습은 그가 단순히 음악적 실력만이 아닌 인간적으로도 성숙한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며 보여준 모습은 그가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얼마나 매력적이고 다재다능한 인물인지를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장윤정과 김호중의 우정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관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와 상호지지는 단순한 연예계 동료를 넘어선 깊은 신뢰와 헌신을 상징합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들의 관계에 감동하며 이들이 서로에게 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장윤정과 김호중은 각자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를 지속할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